두 소년이 포도를 먹고 있었습니다. 그중 한 소년이 포도가 맛있다고 했습니다. 그 또 다른 소년은 너무 씨가 많다며 좋아하지 않았습니다. 꽃밭을 지나며 첫 번째 소년이 장미꽃이 예쁘다고 감탄했습니다. 또 다른 소년은 장미는 가시가 많다며 싫다고 했습니다. 날씨가 더워 가게에서 음료수를 사서 금방 반을 먹어버렸습니다. 다른 소년은 반이나 먹어버렸다며 싫은 소리를 했습니다. 그러자 첫 번째 소년은 반이나 남았다고 했습니다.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정신과 육체 모두가 건강해야 건강한 것이겠지요. 긍정적인 마음은 건강한 정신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혹시 또 다른 소년처럼 부정적인 마음이셨다면 오늘 하루를 정리하시면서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세요. 내일은 좀 더 밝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.